급변한 날씨 때문인지 평일과 주말 간의 간극이 유독 더 크게 느껴지는 한 주였다. 다음 공휴일은 언제일까 달력을 훑어보다가 문득 예전 일이 떠올랐다. 뉴질랜드에 머물던 당시 나는 계절이 변함에 따라 시골에 내려와 체리를 따고 있었다. 하루는 옆 나무에서 체리를 따고 있던 프랑스 친구가 말을 걸었다. 김, 오늘 퇴근하고 축구할래? 그날은 월요일이었고 나는 너무 당연하다는 듯이 대답했다. 오늘? 오늘은 월요일이잖아. 그게 왜? 내일도 출근해야 되는데? 응, 그러니까 그게 왜? 하기 싫으면 싫다고 해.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지 못했다. 친구는 오늘이 월요일인 것, 내일 출근해야 한다는 것이 오늘 퇴근 후에 축구하는 것과 무슨 관련이 있냐는 표정이다. 가만히 생각해보니 사실 관련이 없었다. 메달이 달린 국가 대항전을 치르는 것도 아니고 한국에서처럼 밤을 새워가며 술을 마시지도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한국에선 회사 외의 모든 만남과 일정은 금요일 저녁부터 일요일 사이에 이루어진다. 퇴근이 늦어서, 회사 일이 고돼서, 또는 다음날 출근이 걱정돼서일 것이다. 때문에 우리의 삶은 자연스레 일하는 평일과 쉬는 주말로 나뉜다. 이렇다 보니 여가 시간이 부족하다고 느끼고 돌아온 평일에는 다음 주말만을 기대하게 되는 악순환이 일어난다. 칠 일 중 이틀만이 온전히 자유롭다고 느끼니 결국 삶의 만족도는 낮아질 수밖에 없다. 나 역시 삼십여 년을 이렇게 살아왔으니 평일에 축구를 하러 가자는 친구의 말이 생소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다. 하지만 그곳 사람들은 달랐다. 평일과 퇴근 후의 삶을 즐길 줄 알았다. 아니, 애초에 구분짓지 않는 느낌이었다. 평일에도 일이 끝난 뒤에 피크닉을 하러 가고 운동도 하고 물론 술도 마셨다. 당장의 행복을 주말로 미루지 않았다. 평일에도 충분히 여가를 즐기니 굳이 주말에 몰아 쉬어야 할 이유도 없고 오늘 아니면 없다는 듯 죽자고 술을 들이부어야 할 필요도 없는 것이다. 그래서 나도 축구를 하러 갔다. 퇴근 후의 삶을 즐길 줄 아는 그들과 조금이라도 비슷해지기 위해서. 물론 그들의 삶과 우리의 삶을 같은 선상에서 비교할 수는 없겠지만 결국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렸다. 앞으로는 내일 때문에 오늘을 미루지 말아야겠다.